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구십일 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고우 대 울산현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고우는 원정에서 열린 일 차전에서 울산에 완패했다. 주민규를 막지 못해 전반에만 두 골을 내줬고 후반 쐐기골까지 허용했다. 이 부 소속으로도 아챔 조별 예선 일 위를 기록한 팀이었는데 K리그 최강팀 상대로는 전력의 열세가 엿보였다. 그래도 아직 홈경기 일정이 남아있기에 포기할 상황이 아니다. 도쿄에서 영입한 아다일톤을 비롯해 곤잘레스와 미치이라 등 골을 넣을 수 있는 선수들을 내보내 공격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울산은 삼 골의 여유가 있기에 원정에서 무리한 공격 축구를 할 이유가 없다. 패한다 하더라도 이 골차 이내로 패하면 합계에서 앞서는 유리한 상황이다. 때문에 일 차전의 영웅인 주민규와 전방에서 활동량이 뛰어난 루빅손 등을 역습의 첨병으로 두고 라인을 내린 경기를 할 수 있다. 울산의 승리를 본다. 고우는 삼 골차 이상으로 승리해야 다음 스텝을 노릴 수 있기에 홈에서 수비에 신경 쓸 겨를이 없다. 공격수들이 수비 가담보다는 공격 시도에 집중할 것이고 세키구치와 아라키 등 측면 자원들이 적극적으로 오버래핑을 노릴 것이다. 그러나 국대 수준의 수비를 가동할 수 있고 이규성과 고승범 등이 중원을 사수할 울산의 역습에 무너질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요코하마 F 대 방콕 유나이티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마리노스는 원정에서 전반 중반에 잡은 두 골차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무승부에 그쳤다. 그리고 경기 종료 직전 측면 수비수인 마츠바라 켄이 위험한 태클로 퇴장당하며 이 경기에 나서지 못하는 악재도 생겼다. 그러나 아챔 십육 강만 두고 보면 그리 나쁜 상황이 아니다. 원정 무승부를 기록하며 홈에서 승리하면 바로 팔 강에 갈 수 있다. 마테우스 양과 로페즈, 에우베르 등 막강 쓰리톱을 가동해 경기에 임할 텐데 남태희와 미즈누마, 아마노와 와타나베 등이 뒤를 지원할 것이다. 방콕은 경기 종료 직전 터진 팔레스타인 대표팀 공격수 마흐무드 에이드의 골로 일 차전을 패하지 않았다. 전반 두 골을 실점하며 상대에 끌려간 경기였는데 셀라논과 에이드의 골이 터졌다. 그러나 무승부의 일 차전 성적을 안고 제이리그 최강팀을 원정에서 상대하는 건 부담이다. 최대한 수비에 치중하며 역습으로 승부를 보려 할 것이다. 마리노스의 승리를 본다. 일 차전 원정에서도 태국 국대급 중원이 나선 방콕 상대로 중원을 압도했는데 와타나베와 키다가 다시 한번 중원 우위를 가져갈 것이다.
에우베르와 니시무라, 마테우스 얀이 빠른 발을 앞세운 돌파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린 마리노스가 승리하고 팔 강으로 갈 것이다. 금일 세 번째 경기 알아인 대 나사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아라인은 원정에서 열린 일 차전에서 무승부를 기록하며 원하는 결과를 얻어냈다. 한국 대표팀 볼란치인 박용우와 아랍 에미리트 팀의 중원을 책임지는 네이더가 나선 중원이 원정이지만 전혀 경기 주도권을 내주지 않았고 아라세미가 수비 라인을 잘 지켜냈다. 이 경기는 홈 일정이기에 산토스와 코조포도 등 공격수들이 적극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나사프는 홈에서 열린 첫 경기에서 고전 끝에 무승부에 그쳤다. 압두칼리코프와 초가제 등이 리그에서 손꼽히는 공격수들이 전방에 포진해 골을 노렸지만 상대의 압박에 원하는 경기를 하지 못했고 보조로프의 측면 돌파도 보이지 않았다. 아라인의 승리를 본다. 홈에서 워낙 경기를 잘 풀어나가는 팀인데다 원정에서도 중원이 상대를 압도했기에 이 경기에서 주도권을 내주지 않을 것이다. 코조포도의 위협적인 문전 침투 외에도 라이미와 산토스가 특유의 돌파를 앞세워 기회를 만들 아라인이 승리하고 팔 강으로 갈 것이다. 금일 네 번째 경기 알나스르 대 알파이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알나스르는 원정에서 열린 첫 경기에서 후반 중반 이후 터진 호날두의 결승골로 승리해 팔 강 진출에 유리한 고지를 점령했다. 거기에 지난 주말 난적 알파테흐에 승리하는 등 연승에 성공했다. 호날두 외에도 오타비오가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돌파로 이겨내고 있고 브로조비치의 중원 지원도 확실하다. 이 경기에는 베이치의 측면 오버래핑도 기대할 만하다. 아라이파는 홈에서 열린 일 차전에서 구십 분 동안 유효 슈팅을 하나도 기록하지 못하는 부진 끝에 패했다. 알카이바리와 알라시디 등 중앙수비로 나선 선수들이 상대의 침투를 어느 정도 저지했지만 한 골을 극복하지 못했다. 이 경기는 리드를 내주고 나서는 일정이기에 사칼라와 마디시 등이 공격적으로 골을 노릴 것이다. 알나스르의 승리를 본다. 원정팀도 오네쿠르와 사칼라 등 상대 수비에 위협이 되며 기회를 만들 공격지 있다. 그러나 라포르테와 알 가남 등이 나설 알나스르 수비진을 쉽게 넘어서기 어렵다. 탈리스카와 오타비오의 지원, 사격 속에 좋은 위치에서 볼을 점유할 호날두의 골이 기대되는 홈팀이 승리하고 팔 강으로 갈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